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 <laughs> 월급 얼마 받는지 그거 제일 궁금하잖아. 그래서 내가 그 월급 급여 명세서까지 사진 다 찍어놨어요. 내가 다 보여드릴게요. 실수령액이 이제 관리소장이 한 337만원, 그 다음에 전기 과장이 약 300만원, 시설 주임이 한 250. 아파트 시설관리 업무의 모든 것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직접 일할 때 찍어 놓은 사진들 좀 보면서 어떤 일을 하는지, 조직도가 어떻게 되는지, 어떤 업무를 하는지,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 <laughs> 월급 얼마 받는지 그거 제일 궁금하잖아. 그래서 내가 그 월급 급여 명세서까지 사진 다 찍어놨어요. 내가 다 보여드릴게요. 저는 여기 어떤 500세대, 한 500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에 이제 시설 주임으로 일을 한 2달 정도 하고 이제 때려쳤어요. 이제 할 만큼 했으니까. 이제 다른 아파트에 이제 과장으로 이제 가게 됐는데, 무슨 일을 하는지, 어떻게 이제 취업하는지 그런 것들 좀 상세하게 다 얘기해 드리려고 이거 다 준비를 좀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영상 좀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이 되시면은 이제 구독, 좋아요, 알람 눌러주시면은 또 재밌는 영상 좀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궁금하신 내용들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영상 다 만들어 드릴게요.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이 이 아파트에 있는 그 방제실이에요. 아, 이 얘기 먼저 해야 되겠네. 이 아파트에서 근무하는 이 조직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, 제일 먼저 이 소장이 있어, 소장. 그 다음에 이제 시설 과장, 전기과장. 모든 아파트가 다 이런 건 아니에요. 대체적으로 이렇다라는 거예요. 큰 틀은 이렇다. 큰 틀에서 뭐 가지치기로 뭐 시설 주임이 한두 명 더 붙는다든지, 뭐 시설 쪽에 과장 위에 뭐 부장이 붙는다든지 뭐 이런 형태는 있지만, 거의 다 뭐 500세대에서 뭐 1000세대 사이, 그 기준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시설과장 밑에 이제 경리 주임, 그 다음에 시설 기사, 뭐 시설 주임이라고도 하죠. 저는 요 주임으로 2달 정도 일을 했어요. 각각 무슨 일을 하냐면은, 관리소장이 이제 하는 일은 그거죠. 총알받이, 입대의, 입주자 대표회의하고 이제 커뮤니케이션, 뭐 소통이죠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 관리소장은 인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인사권. 그리고 이제 뭐 서드 파티, 이제 발주권. 물론 이거는 뭐 자기 혼자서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. 뭐 회장, 뭐 감사, 뭐 이런 사람들이 뭐 대수선이라든지 뭐 업체 선정, 뭐 견적 관련해서 견적 검토, 뭐 발주, 뭐 이런 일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입주자들 하소연 들어주기, 뭐 이런 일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시설 과장, 전기 과장은 뭐 말 그대로 뭐 시설물 관리 책임, 그 다음에 전기 관리, 뭐 이런 일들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경리 주임 보통 뭐 한 분 또는 두 분 뭐 이런데, 보통 뭐 500세대, 1000세대 정도에는 뭐 경리 주임이 한 분 정도 있어요. 근데 좀 큰 단지 가면은 뭐 경리 대리 뭐 있는 경우도 있고, 경리 주임 분들은 보통 이제 뭐 돈 관련, 회계, 관리비, 뭐 커뮤니티 시설, 뭐 주차장, 돈 받는 거, 뭐 그런 것들 뭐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일했던 시설기사, 시설주임, 뭐 제가 지금 기억에 남는 게 그 이사할 때 엘리베이터 안에 보양지 설치하는 거 있죠. 보양지 설치하고, 그 다음에 전등 갈기, 그 다음에 잡초 제거, 뭐 이런 일들 해요. 그리고 뭐 소방 관련 업무, 전기 보조, 뭐 이런 일들을 뭐 보통 하게 됩니다. 여기가 제가 그때 근무했던 그 사무실 사진이에요. 요 제일 뒷자리가 여기 이제 소장 <laughs> 자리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뭐 경리주임, 시설주임, 그리고 여기 전기 과장, 요렇게 이제 자리가 있고요. 제가 근무할 때는 여기 아파트가 2년차밖에 안 돼가지고 좀 신축 아파트였어요. 그래서 근무 환경이 굉장히 좋았어. 이제 여기는 통신실이죠. 뭐 인터넷, 뭐 LG U+, 뭐 KT, 뭐 요런 쪽에서 이제 관리하는 그 방인데, 우리는 뭐 공구 같은 것들, 뭐 잡초 제거기, 뭐 사다리, 실리콘, 뭐 공구, 뭐 이런 것들 보관하는 장소로 뭐 쓰고 있었고요. 소방관제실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CCTV들 한눈에 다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이 CCTV를 의외로 좀 돌려볼 일들이 뭐 종종 있었어요. 무슨 일이냐면은 그 대형 폐기물 같은 것들을 이제 입주민들이 그 신고를 안 하고 막 버려. <laughs> 그럼 그런 것들이 이제 CCTV 돌려서 뭐 찾는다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정문에 그 볼라드라고 하죠. 이렇게 땅바닥에 꽂혀 있는 거 차 못 들어오게 하는 거. 그걸 갖다가 어떤 택배 차량이 새벽 4시 반에 이제 치고 간 거예요. 치고 토꼈어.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제 찾아냈죠. 이거 CCTV 돌려가지고 그냥 보험 처리하고 뭐 그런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어린이들 지지난주에 뭐 그런 일이 하나 있었는데 꼬맹이가 하나 와가지고 자기가 지갑을 잃어버렸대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수신기, 소방 수신기예요. 뭐 방송도 할 수 있고 뭐 각 세대에서 뭐 화재가 울렸는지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시스템이거든요. 그래서 뭐 전기도 중요하지만은 소방, 이 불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좀 그 감시를 하고 있는 그런 역할이 좀 많습니다. 그 알람이 울리는 경우는 거의 99.9%가 오작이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이제 각 세대마다 뭐 감지기가 천장에 붙어 있는데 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다가 뭐 냄비를 태워 먹었다든지 뭐 담배를 피웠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실제 화재가 아닌데 오작을 해서 이제 알람이 울리는 경우가 뭐 되게 많았어요. 이 시설 주임, 시설 기사 같은 경우에는 뭐 2교대를 하는 데도 있고 뭐 3교대를 하는 데도 있는데 보통 500세대, 1000세대 요 사이에서는 거의 다 2교대일 거예요. 두 분이서 24시간, 뭐 보통 아침 8시부터 익일 아침 8시까지 또는 아침 9시부터 익일 아침 9시까지 뭐 이렇게 교대 근무를 하는 경우가 뭐 거의 대부분으로 알고 있는데, 뭐 3명일 경우에는 뭐 3교대, 뭐 주야비, 뭐 주야비 이런 식으로 주주야야비비, 이건 아파트마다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교대 근무를 했는데 그럼 24시간 동안 잠을 안 자냐? 그게 아니에요. 잠을 자요. 여기 보면은 뭐 당직실이라고 하죠. 당직실이 있어. 이 아파트는 좀 좋았어요. 그냥 깔끔했어. 그래서 보통 뭐 11시, 밤 11시 정도까지 이제 뭐 커뮤니티 시설이 다 종료가 되면은 순찰 한번 하고 여기서 자요. 잠을 자. 잠을 자는데 알람이 울리면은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있는 건데, 사실 뭐 시설 주임은 어떤 기능적으로 스킬이 필요한 일이 아니에요. 그냥 시간 때우는 일이고, 그 당직 근무자예요. 그냥 당직 근무자. 그 시간값을 버는 거예요. 아무런 뭐 배울 건 사실 없어. 그냥 시키는 거 하면 되고 아주 단순한 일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이지. 엘리베이터 안에 보면은 이런 뭐 인포메이션 해가지고 게시판 같은 거 뭐 이런 것들 이제 경리가 이제 뽑아주면은 좀 교체하고 뭐 이런 일들이에요. 이런 거는 뭐 아무런 스킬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, 그죠? 그리고 설비를 잠깐 소개를 시키드리면 여기는 이제 지하의 공간에 있는 이제 그 전기실이에요. 전기실. 전기실은 뭐 이렇게 판넬이 돼 있습니다. 이게 뭐 MCCB 판넬이죠. 보면은 이제 한전에서 이제 22,900V 229이라고 하는데 22,900V를 송신을 받아 가지고 이제 뭐 380V나 220V로 이제 변압하는 이제 장비들이에요. 요거는 지금 브레이커들이고, 말하자면 이게 두꺼비 집이에요. 두꺼비 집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뭐 하루에 한두 번씩 점검을 해주고, 이게 이제 변압기예요. 변압기가 이제 온도가 좀 따뜻해집니다. 45도에서 50도 사이로 이제 유지를 하는데, 22,900V를 받아가지고 뭐 380V나 220V로 이렇게 변환을 해서 각 세대로 이제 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죠. 이게 뭐 도란스죠, 도란스. 이제 이런 수변전 일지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. 이거는 매일 하는 일이에요. 뭐 산업용, 뭐 가로등, 유효전력, 뭐 이런 것들 이제 매일매일 데이터를 기록을 해가지고 문제가 있는지, 뭐 특이사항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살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시설 주임들이 좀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이 그런 거예요. 그 물, 이제 생활을 할 때는 이제 물을 쓰니까 물하고 전기가 가장 중요하죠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하 저수조인데 항상 물이 어느 정도 레벨 60%, 뭐 70% 요 사이로 좀 유지를 하고 있는지 모니터링, 감시를 하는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물이 없으면 안 되니까 씻어야 되잖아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펌프실이에요. 전기실 바로 옆에 있는 펌프실인데 이 지하에 있는 물을 갖다가 고층 아파트까지 끌어올리는 거예요. 하나는 저층용이고 하나는 고층용 이제 펌프인데 보통 뭐 15K, 17K 정도의 압력을 유지를 해야 돼요. 이 펌프들이 압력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모니터링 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. 뭐 계속 여기 있는 건 아니고 한 달에 뭐 하루에 한 두세 번, 오전에 한 번, 뭐 오후에 한 번, 뭐 이런 식으로 순찰을 돌면서 이제 뭐 특이사항이 없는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점검을 하고, 특이사항이 있으면 뭐 과장한테 뭐 보고를 하고, 뭐 소장한테 보고를 하고, 뭐 깨진 게 있는지, 그 다음에 뭐 누수가 있는지, 뭐 이런 부분들, 먼지가 많이 쌓였는지, 뭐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쭉 하면서 뭐 메인터넌스 일을 하는 거예요. 들도 중요하죠. 아파트에 있는 뭐 놀이터에 뭐가 깨진 게 있는지, 애들이 놀 때 뭐 불안전한 요소들이 있는지 뭐 그런 것들도 뭐 가끔씩 점검을 해주고요. 비상발전기실입니다. 지하 3층에 있는 비상발전기실인데, 만약에 이제 정전이 됐다, 뭐 한전에서 전기 송신이 잘 안 됐다라고 하면은 이게 자동으로 비상발전기가 돌면서 이제 각 세대에 전기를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이죠. 이런 것들도 한 달에 한 번씩 무부하 운전해가지고 특이사항이 없는지, 잘 돌아가는지, 스탠바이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점검을 하면 됩니다. 소방관제실에서 요렇게 현재 그 물탱크에 물이 레벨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실제로 현장에 안 가서 뭐 보더라도 또 이렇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요즘 아파트들은. 뭐 옛날 아파트들은 이렇게 디지털로 안 되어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최근에 짓는 아파트들은 대체적으로 뭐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시설 주임은 이제 뭐 요런 것들, 요런 일들을 하면 돼. 그리고 이제 과장이 시키는 일, 뭐 세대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뭐가 안 된다, 보일러가 안 된다, 뭐 두꺼비 집이 자꾸 떨어진다, 뭐 변기가 막혔다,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걸로 전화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그런 것들은 이런 것 뭐 그냥 대처를 하면 됩니다. 커뮤니티 시설이 있었어요. 뭐 골프장, 그 다음에 뭐 헬스장, 뭐 탁구장, 뭐 맘스 카페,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, 이런 것들을 뭐 이제 원하시는 분들, 입주민들한테 좀 안내해드리고 문도 따드리고 그 지문 등록도 해드리고 뭐 이런 일들이에요. 다 중학교 정도의 학업 수준만 마치면 다 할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일은 없습니다. 각 포지션별로 취업을 하려면은 어떤 게 필요하냐, 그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. 시설기사, 시설 주임, 시설 주임으로 이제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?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눈 두 개, 코 하나, 두 팔, 두 다리, 이 정도만 있으면 취업은 할 수 있습니다. 뭐 자격증 필요 없습니다. 그런 거. 그래서 시설기사는 그냥 시건방만 안 떨면 돼요. 시건방만 안 떨면 다 뽑아줍니다. 보통 뭐 50대에서 60대에 뭐 이렇게 은퇴하신 분들, 대기업, 은행에서 뭐 정년퇴임, 뭐 이런 분들이 하시기에 좀 할 수 있는 일이 좀 제한적이잖아요. 그래서 뭐 간혹 오시는 분들도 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많이 내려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뭐 허드렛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뭐 사회적으로 좀 그렇게 보는 시각들이 있기 때문에, 아 내가 낸데 뭐 그렇게 하면은 이해를 못 하고요. 그냥 용돈벌이 하고 뭐 운동 삼아 심심하신 분들 시설 과장, 전기과장을 하려면은 이 자격증이 필요해. 전기기사 자격증 또는 전기산업기사 자격증이 필요해요. 근데 이 자격증에 대해서 내가 잠깐 얘기를 좀 하려면은, 그리고 자격증 취득 후 2년 이상의 경력, 관련 경력이 필요합니다. 이 과장을 하려면은. 이 전기기사 자격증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은, 전기기사 자격증이 좀 따기가 좀 상그럽습니다. 어려워요. 시간과 노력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. 전기기사 취득 방법은 이제 4년제 공과대학을 나오거나 뭐 학점은행제. 저는 이 자격증을 한 8년 전에 따가지고 지금은 사실 따라고 하면 한 5천만 원 줘도 못 딸 것 같아. 그때는 어떻게 내가 공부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밥벌이는 할 수 있다. 요거 있으면은. 공부 기간은 제가 봤을 때는 최소 8개월이에요. 그리고 뭐 2년 3년까지 하는 분들도 있던데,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하고 할 때예요. 뭐 직장을 다니면서 하는 기준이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고 올인했을 때 기준. 저는 그때 운 좋게 한 10개월 정도 올인해가지고 운 좋게 턱걸해가지고 땄는데, 하루에 8시간에서 10시간 하루도 안 쉬고 이 정도 공부를 해서 이제 운 좋게 따놨어요. 근데 제가 이거 시설 관리하려고 딴 게 아니라 뭐 다른 일 하려고 이제 땄는데, 지금 나이 들고 와서 보니까 아씨 그때 안 따놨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지금은 5천만 줘도 못 따요. 그렇게 못해. 전기산업기사는 취득 후 4년 경력 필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전기기사는 취득하고 나서 2년 경력 있으면 되고요. 이제 경리 주임님은 뭐 회계 쪽이니까 뭐 정확한 자격증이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어. 근데 엑셀, 파워포인트, 경비하고 미화, 뭐 경비 지도사? 뭐 그런 자격증이 있나봐요. 우리 경비팀장님이 막 좀 얘기를 하시던데. 그 다음에 뭐 미화분들은 제가 있을 땐 거의 다 50대 이상. 미화분들은 근무 시간이 좀 짧았어요. 그래서 아침 뭐 8시 이때쯤 출근하셔가지고 거의 오후 3시쯤 퇴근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 대신 급여가 한 150만원 정도 됐었고, 관리소장을 하려면은 그걸 따야 돼. 주택관리사. 이 자격증은 뭐 얼마나 어려운지는 내가 잘 모르겠어. 내가 안 해봐서. 행정적인 업무가 많아요. 과목을 조금 봤는데 뭐 민법, 뭐 이런 행정, 그 다음에 뭐 기술관리, 뭐 이런 계통의 이제 과목들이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, 왜 법이 들어가냐면은 이 분쟁이 많이 생기거든요. 이 아파트에 보면 뭐 니 탓이니 내 탓이니, 뭐 아파트가 부서졌니, 뭐 이런 것들을 중재하기 위해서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관리소장은 요 자격증을 따야 되고, 이 뭐 주택관리사 자격증은 뭐 공대를 안 나와도 되죠. 뭐 아무나 다 자격 뭐 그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자세한 것들은 자격 요건은 한번 주택관리사 인터넷에 검색. 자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급여잖아요. 급여. 일단은 제일 먼저 위에 관리소장이 보자 한 380만원, 세전 380만원이고, 과장 330, 시설 주임, 시설 기사죠. 뭐 280, 경리 주임 뭐 250, 요 정도 되네요. 근데 세금 떼면 얼마 안 돼. 4대 보험 많이 뜯어가잖아요. 그래서 이제 실수령액이 이제 관리소장이 한 337만원, 그 다음에 전기 과장이 약 300만원, 시설 주임이 한 250, 경리 주임이 한 220 이렇게 받아가네요. 이 인건비가 되게 많아요. 이 아파트가 한 500세대 정도 됐었는데 한 달 관리비만 1억이었어요. 1억이었는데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다. 여기서 이게 끝이 아니죠. 뭐 경비원들 있고 미화원들 있잖아요. 자, 요게 이제 경비분이 받으신 급여 명세서인데 오피셜 휴식 시간이 4시간인데 낮에 또 2시간 이렇게 잠을 좀 쪼개서 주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내가 경비 일하면서 경비 팀장님하고 좀 이런저런 얘기를 좀 했었는데, 이분도 나름 사회에서 이렇게 뭐 본인 뭐 사업, 자영업 뭐 이쪽으로 조금 하시다가 경비를 하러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급여가 한 250만원 정도 되네요. 250만원. 이것도 궁금해 하실 거예요. 그 관리 임원단이 있어. 뭐 회장, 감사, 이사, 뭐 동대표 이런 사람들도 물론 공짜로 일을 하는 건 아니에요. 큰 돈은 아니지만 이렇게 업무 추진비가 나갑니다. 뭐 회장 20만원, 뭐 감사, 동대표 이런 식으로 돈이 나가고, 뭐 매월 월에 뭐 1회 또는 2회 정도 이제 회의를 하는데, 그 회의하면은 또 뭐 한 3만원, 5만원 뭐 이런 식으로 뭐 회의 참석 수당 이런 것들을 또 받아가거든요. 그래서 아파트가 이렇게 운영이 돼요. 그래서 이 아파트 시설 관리 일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겁먹을 필요 없고, 그리고 뭐 내가 좀 내려놓고 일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. 한 1년 정도 놀고 먹어봤는데 병납니다. 놀면은 우울증 걸려요. 그래서 제가 막 소화도 잘 안 되고, 놀 때는 소화도 잘 안 되고 밥맛도 없고 막 그랬었는데, 여기 가가지고 막 몸도 좀 움직이고 뭐 허드렛 일이라도 좀 하고 애들하고도 그 놀이터 가서 좀 놀고 이래 하니까 뭐 소화도 잘 되고 밥도 맛있고 뭐 그래요. 그 뭐 용돈벌이도 되고, 대기업에서 정년 퇴임했다고 해서 뭐 체면이 안 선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한번 해보셔도 뭐 괜찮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여기서 잘 때 침대가 너무 작아가지고 굴러 떨어질까봐 잠을 제대로 못 잤어. 시설 주임 일을 하다 보면은 장점이 뭐냐면은 시간이 많아요. 책을 볼 수도 있고, 뭐 자기가 원하는 뭐 유튜브를 본다든지 뭐 넷플릭스를 본다든지 뭐 영화를 본다든지 뭐 이렇게 하기에는 되게 좋아요. 제 같이 일하던 짝지분도 뭐 자격증 공부한다고 여기 맨날 와 계시던데, 저는 뭐 공부는 취미하고 별로 안 맞아가지고 공부는 안 했고, 책 조금 보고, 그 다음에 뭐 영화 보고, 뭐 거의 그렇게 시간을 때웠어요. 여기가 이제 그 저녁에 퇴근하면은 제 책상인데 심심해! 할 일이 없어. 할 일이 없으니까 이 저녁 먹고 뭐 6시부터 7시까지 저녁 시간이니까 저녁 먹고, 보통 이렇게 아파트 가면은 여기 왜 아이스크림 할인점 있잖아요. 거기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한 6개 사요. 한 대여섯 개. 앉은 자리에서 다 먹습니다. 살이 쪄. 살이 찝니다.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.